자, 토의가 무언지 토의의 개념에 대해서 한 줄로 아주 심플하고 아주 명확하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협력적이라는 말이 중요한데, 자, vs 토론. 얘들아, 토론도 물론 협력을 해야 되긴 하지만 토론은 얘들아 뭐니 얘들아? 토론은 토의하고 다른데.
찬반.
오케이, 맞아. 토론은 찬반 대립이.
찬반.
찬반 대립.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 찬성하는 팀과 반대하는 팀이 나누어가지고는 이렇게 나눠져가지고 서로 자기 쪽 의견이 맞다고 막 주장하면서 싸우는 거야. 막 이거 얘들아 막 이거 치고받고 이거 절대 아니고 막 이렇게 <gasps> 그리고 막 비난하는 비방하는 말로 싸우는 거 아니고 그건 잘못된 거고, 이성적인 언어로 아주 합리적인 그런 논리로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게 그게 토론이야. 알겠지? 토론은 사실 얘들아 좀 긴장돼. 너희들이 토론에 어떤 그런 토론의 장에 나간다고 생각해봐. 대표로 나간다고 생각해봐. 예를 들어서 학교 대표로, 완산중학교 대표로 평화중학교 한번 써야 돼. 토론 배틀. 막 긴장되지.
이겨야지.
그치? 물론 이겨야 되지만 긴장돼. 그런데 우리가 이 평화동에 있는 공통의 문제를 가지고 완산중학교하고 평화중학교가 토의를 하자고 하면 부담이 없어. 맞지 얘들아? 토의는 가서 협력하면 돼. 평화중하고 또 어떤 중학교가 있냐? 협력하면 돼. 근데 토론은 무섭다는 거 조금.
아, 로딩 중이래요.
뭐라고 했냐? <laughs> 아우 뭐.
로딩 중 진짜.
<laughs> 아이고. <laughs> 괜찮아.
왜 돌렸어?
아유, 가끔 그렇게 어?
아,
<laughs> 야, 그런데 이게 철지난 농담들이 한 번씩 그래도 이렇게 웃게 만들어줄 때가 있잖아. 그치? 너희들은 이제 전설로 들어봤을까? 뭐 최불암 시리즈 이런 거?
그 뭐예요?
전설에 있어. 선생님하고 선생님 윗대가 했던 그 아재 개그가 있거든. 최불암 시리즈가 있어. 근데 지금 몰라 딱 생각나는 건 없고 되게 유치하고 얘들아, 아우, 민망해.
아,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이 조금 이렇게 보고 올게. 알았지?
네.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니들 나하고 안 놀아줄지 모르는데.
아니에요.
그 얘기. <laughs> 오케이. 자, 볼게요. 이 단원에서는 토의의 유형. 이거 중요해. 얘들아. 이건 지식적인 거야. 얘들아, 이거는 이론적인 거야. 자, 그래서 토의의 유형 발표치고 자, 그 다음에 토의 참여자의 역할. 이것도 이론적인 얘기야. 학문적인 얘기야. 중요해. 토의 참여자의 역할. 토의의 유형, 토의 참여자의 역할. 이런 것들은 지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된다. 알겠지? 자, 이걸 이해하고 토의를 통해 의견을 교환하여 합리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자꾸나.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 간다 얘들아. 자, 토의의 유형을 얘들아 밑에 봐봐. 자, 먼저 여기서 봐봐. 오, 좀 어렵지. 어떡하지? 패널, 홀, 패널 토의. 자, 그 다음에 포럼. 그 다음에 원탁 토의 제일 쉽다. 말이 제일 쉬워. 맞지, 얘들아? 맞지? 자, 이것들이 모두 여기다 이렇게 화살표 이렇게 해서 자, 이게 토의 종류야. 이거 말고 더 많아. 그런데 그냥 중학교 1학년 수준에서는 요 세 개만 알고 있어도 충분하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고등학교 가면 뭐 심포지엄, 세미나, 말이 너무 어려워. 콜로키엄, 뭐 이런 어떤 또 토의의 또 다른 그런 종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까지는 너무 어렵고 지금 중학교 1학년 수준에서는 패널 토의, 포럼, 원탁 토의 이렇게 세 가지는 반드시 알아둡시다. 그런데 이 중에 의미를 이렇게 뭐 이렇게 궁리할 것도 없이 바로 어떤 토의일지 와 닿는 뭔지 알 것 같은 토의가 뭐예요? 세 개 중에 뭐예요? 원탁이죠. 원탁이 뭐예요?
탁자?
어떻게 생겼어?
동그란.
맞아. <laughs> 얘들아, 원탁이야.
오,
직사각형 그 테이블 식탁이 아니라 동그랗게 생긴 원탁인데, 얘들아, 동그랗게 생긴 원탁의 어떤 특징, 중요한 특징은 뭐가 있을까?
모서리가 없어요.
모서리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상석, 그러니까 뭐 회장님이라든지 사장님이 앉는 그런 어떤 위치 구분이 있을까?
없어요.
없지. 그치, 없지? 원탁은 뭐라 해야 될까? 대등해. 그 어떤 위치가 존재, 뭐 그것이 얘들아 대등하단 말이지. 서로 동등한 권리로 앉을 수 있다는 것이 원탁의 중요한 특징이야. 알겠지, 얘들아? 자, 그래서 원탁 토의는 아주 편하게 민주적으로 좀 쉽게 어렵지 않게 그렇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토의의 형태야. 자, 그러면 원탁 토의 먼저 얘들아 밑에 설명 보자. 자, 10명 내외의 사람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얘들아 원탁이 너무 크면 안 돼. 10명 이게 중요해. 10명, 10명.
그럼 20명 안 돼. 20명은 원탁 토의를 하면 효과가 없어. 막 너무 산만하고 의견도 다 얘기도 못해. 10명 내외. 10명을 벗어나지 않는 게 딱 좋아. 알겠지, 얘들아? 원탁 토의는 이 인원이 중요해. 인원 제한. 10명 내의 사람들이 공동의 문제를 놓고 자, 순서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이거. 동그라니까 다 똑같은 대등한 입장이야. 순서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기 때문에 얘들아, 가족회의, 반상회 이런 것들이 원탁 토의로 하면 딱 좋지. 가족회의, 가족이 다 동등한 위치, 동등한 자격으로 자유롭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이런 게 원탁 토의야. 알겠지? 반상회는 뭔지 알지, 얘들아? 동네에서 주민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 이게 반상회야. 자, 그 다음에 특징으로 가볼까? 특징은 대화 형식으로 진행하며, 대화 주고받아야지. 그치? 대화 형식으로 진행하며 참여자들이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어. 얘들아, 모두, 모두 참여할 수 있어. 모두. 그러니까 10명이 다 말할 수 있어, 얘들아. 모든 사람이 다 한 번씩의 발언권을 다 갖게 돼요. 이게 원탁토의거든? 그리고 의사결정이 아주 빨라. 자, 빠르다는 거. 빠르다는 거에 대해 물결 칠까? 빨라. 금방 결정할 수 있어. 자, 가족들이 테이블에 앉았어. 자, 토요일 저녁 식사. 오늘 우리 뭐 먹을까? 이거. 자, 얘들아. 토요일 저녁에 뭐 먹고 싶어, 얘들아? 혜민아, 너 이번 주 토요일 저녁에 뭐 먹고 싶냐? 너 고민해라. 홍유라, 뭐 먹을래?
동료랑 마라탕 먹자.
아무거나, 야, 아무거나. 마라탕, 마라탕.
아무거나
너 니네 식구 다 마라탕 다 찬성할까?
아무거나.
아니야?
제가 싫어하는.
뭐야? 뭐야?
마라탕 있어.
너는 싫어하는데. 그러면 너 가족 중에 좋아하는 사람 있어?
마라탕 겁나 맛있어.
누가? 다 좋아해? 얘들아, 홍유리가 이렇게 착하다니. 홍유리는 마라탕을 싫어하는데 홍유리 빼고 다른 가족들이 다 좋아한대.
밤새도 마라탕집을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홍유리가 양보를 하겠다는 거야. 자, 얘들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토의를 할 때는 내가 내 입장을 주장하기도 하지만 양보도 해야 돼.
그냥 소고기 먹으면 다 먹는 거.
뭐 그런 식으로 건우 말대로 얘들아, 그 어떤 뭐지? 협상을 할 수도 있어. 타협점을 찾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한 사람이라도 좋아하지 않는 음식이 있다면 모두가 좋아하는 음식을 또 찾을 수도 있어. 맞아, 맞아. 그치? 갑자기 야, 마라탕은 니들 요새 어디 마라탕 먹냐?
라옹방.
맞아, 맛있어.
맞아, 맞아. 거기 너무 중국산 아니야? 거기 너무 좁아.
아니,
거기 땅콩 소스가 너무 많이 들어가.
아니에요.
맞아.
라옹방을 가는 이유는 그냥 완성이랑 가까워서요.
맞아.
맞아.
아니야.
어, 좋아.
야, 나는 집이 카와국수가 더 가까워.
아니, 근데 이 마라탕의 인기는 도대체 언제까지 갈까? 이거 지금 꽤 몇 년, 그치?
오늘까지요.
아니, 우리 집에도 큰딸이 마라탕을 좋아하거든. 야, 그리고 <clears throat> 어저께 얘들아, 선생님 딸이, 얘들아, 선생님 딸은 이 그림 그리는 거, 웹툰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해.
와,
어, 그림을 어려서부터 좋아했는데, 근데 지금 그 시내에 그린썸인가? 그런 거, 거기 학원에 등록을 했어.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렇게 배우러 다니는데 며칠 안 갔는데 밤에 늦게 오는 거야, 문제는. 거기에 뭐 7시부터 그 수업이 시작되면 3시간 반인가 3시간 한대. 근데 어제 그래서 10시 반에서 11시 사이에 왔다?
10시까지 하면
아이,
그럼 나
으이, 신고하지 마. 자, 얘들아, 얘들아. 근데, 아니, 내가 그 얘기 하려는 게 아니라. 근데 우리 딸이 10시 반에서 11시 사이 들어왔는데, 한다는 얘기가 엽떡을 시키겠다는 거야. 그 내가, 야, 말 되냐? 지금 다 문 닫았어. 그런데, 중3. 근데, 된대. 되냐? 어디 뭐 이렇게 시키면 온대. 맞아? 그 배달 앱에? 돼?
여기요.
아, 그러면, 아니, 그 배달 앱에서 그렇게 된다고 해도 그 엽떡 그 가게가 문을 닫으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문 안 닫아? 진짜요? 11시까지? 아, 아, 진짜?
시키면 한 1시간 정도.
난 몰랐어. 엽떡을 세상에나 11시에. 당연하지. 아니, 정신 나갔냐고 했지, 그냥. 정신 나갔냐? 자, 그랬지. 그랬더니 라면 끓여 먹었어.
그거 11시에 잠을
아,
왜 11시에 자?
음. 아니, 나는 있잖아. 그 늦은 밤에 우리 집에 그 이렇게 벨 누르고 누군가가 이렇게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조금 좀 무서워. 선생님. 응, 밤에 늦게 이렇게, 어, 무서워.
얘는 9시 반에 잔대요. 나 11시에 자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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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나는 있잖아, 얘들아. 선생님은, 아이, 조용해봐. 나는 귀신도 무서운데, 나는, 아니, 나는 사람이 무섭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
저도요.
사람이 무서워. 그 사람도 있잖아, 얘들아. 이 세상에 그 요새 날에 얘들아, 그 소시오패스도 많고 사이코패스도 많잖아. 왜?
녹화 중인데 이런 말을 해도
<laughs>
네, 그건 따라요.
자, 다음에 선생님의 공포를 얘들아 얘기해줄게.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에 대해서 내가 어떠한 공포를 갖고 있는지 알려줄게. 좋아. 아니, 나중에. 자, 첫 번째.
야, 지금 녹화 중이야, 미안.
어이, 자, 얘들아, 그만, 그만, 그만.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패널 토의로 갑니다. 여러분, 패널 토의는요, 패널이라는 말 대신에요, 배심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어요. 배심원, 배심이라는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자, 패널은요, 자, 내가 이거 얘기해주면 니들 이게 뭔지 그냥 알아요. 자, 일단 얘들아, 일단 패널 동그라미 치고 여기다가 써볼까요? 자, 이게 영어로 패널이에요. 자, 패널, 패널. 자, 패널. 이게 무슨 뜻이냐면 토론, 토의 참석자를, 토론이나 토의 참석자를 패널이라고 해요. 패널. 그래서 이 패널 토의의 대표적인 예가, 선생님 이거 알려주면 니들, 아! 그냥 알아. 자, 백분 토론. 백분 토론. 백분 토론 보면 사회자가 있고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뭐 한 사람 한 사람 나올 수도 있고 두 사람 두 사람 나올 수도 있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 앞에 청중이 있어. 방청객. 오케이? 방청객이 저 앞에 있고 요새는 코로나라서 방청객을 안 받고 그러는데 저 앞쪽에 방청객들이 의자에 쫙 앉아 있고 여기 무대에는 사회자가 있고 찬성 반대 패널들이 있어. 둘이 막 의견을 막 나누지. 막 간혹 조금 이렇게 좀 분위기도 안 좋아지고 그러기도 해. 그치?
1시간 40분 동안.
백분 토론. 100분 해 진짜로. 예, MBC인가? 에서 하거든. 알겠지? 이런 게 패널 토의야. 오케이? 자, 그러면 밑에 설명 보겠습니다. 어떤 문제에 특별히 관심이 있는 사람을 패널로 정해. 여기 밑줄 칠까? 자, 특별히 관심이 있는 사람을 패널로 정해야 돼. 관심이 없는 사람 데리고 오면 안 돼. 알겠지, 얘들아? 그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고 잘 알고 있는 사람, 잘 알고 있는 사람, 그 문제를 대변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패널로 와야 돼. 자, 그래서 패널 간의 의견 교환. 자, 그 다음에 패널 간의 의견 교환도 밑줄. 자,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해? 청중과 질의응답. 나중에 청중과 질의응답을 해. 청중이 방청객, 방청객. 자, 방청객에서 손 들고 저 질문 있습니다.
질문.
그렇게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저기 방금 저 김상희 교수님께서 <laughs> 뭐라고 말씀하셨는데, 교수님. <laughs> 뭐 질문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자, 그 밑에 특징을 볼까? 다양한 결론이 예상되는 논제를 토의하는데 적합함이라고 했는데, 자, 다양한 결론. 자, 다양한 결론. 그러니까 하나의 결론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지. 다양한 결론이 예상되는 문제를 토의하는데 적합하다. 오케이. 자, 이렇게 그 패널 토의에 대해서 살펴봤어. 자, 그 다음에, 좀 어려울 수 있겠다. 포럼으로 가자, 얘들아. 포럼, 포럼, 포럼. 자, 포럼인데, 포럼도 선생님 영어로 써줄까? 자, 포럼 영어로 써줄게.
아, 괜찮아요.
자, 괜찮아?
어려워.
포럼,
영어
포럼, 포럼, 포럼.
선생님 영어 잘하십니다.
포럼인데, 선생님 여기다가, 자, 이건 사이드 정보인데, 얘들아, 이 포럼이 있지? 헉, 고대 로마로부터 나왔다? 되게 오래된 거야. 자, 고대 로마에서 시작이 됐어. 행하던 토의 방식이야. 이게 여지까지 전해 내려오는 거야. 대단하지? 고대 로마? 로마 제국은 어마어마하게 뭐라고 해야 될까, 얘들아? 대단한 시스템을 갖춘, 우리가 옛날 옛날 제국이라고 해서 무시할 게 절대 아닌 대단한 제국이었어. 어쨌거나 거기에서 이런 그 의회 문화, 토론 문화 이런 것들이 되게 발달했대. 그래서 포럼은 고대 로마에서 행하던 토의 방식이야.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얘들아, 또 하나가 뭐냐면 여기다 이렇게 빗금 칠까? 자, 빗금 치고 여기다가 별표 하나 치고 공청회, 공청회 비슷하다라고 해, 얘들아. 자, 공청회 비슷. 이게 포럼이야. 공개 토의인데 공청회 같은 거야. 자, 이게 뭔지 선생님이 얘기해 줄게.
이소.
자, 공청회 비슷한데 선생님이 공청회 예를 하나 들어줄게. 자, 예. 자, 예. 자,
얘 말고 아니요.
자, 전주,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전주시의회에서, 얘들아, 자, 전주라고 쓸까? 전주시의회에서 시민들을 불러놓고 공개 토의를 진행해. 자, 주제는 그 선생님이 지어낸 주제야.
이번 주.
전주시에 핵발전소 세우자.
나이스.
네?
네? 아니, 누가 생각?
<laughs>
정말 어떤 사람이 아니죠?
생각나지, 그치? 자, 이거. 자, 전주시의회에서 시민들을 이렇게 불러. 개방해가지고 이 시의회 회의에 시민들을 불러. 오게 만들어. 그래가지고 지금 전주시 그 의원들은 얘들아, 전주시에 핵발전소를 세우고 싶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냥 밀어붙이면 공무원들이 밀어붙이면 안 되니까 시민들에게 여론을 만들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시민들이 불러가지고 회의를 시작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게 저기 위에 있는 그 패널 토의하고 다른 게 뭐냐면 공청회는 있지? 되게 살벌해. 시민들이 막 말해. 막 그 앞에 전문가들이 쫙 얘기를 하는데 막 질의응답을 막 다이렉트로 막 해, 얘들아. 그러니까 이 패널 토의는 그 무대에 오른 사람이 얘기를 충분히 다 하고 이 토의가 다 끝나고 난 뒤에 혹시 방청객 중에 질문이 있습니까? 이렇게 받는데 공청회는 안 그래. 뭐 그 발표하는 사람이 공무원이 이렇게 나와서 뭐라고 말하잖아? 그러면 시민들이 바로 저기 저기 무슨 말이에요? 다시 말해봐요. 이러면서 막 들어와. 회의 막 들어와. 그게 공개 포럼이야, 얘들아. 공개 토의 포럼이야. 알겠지, 얘들아? 자, 중요해, 얘들아. 패널 토의하고 포럼하고 구분을 해야 되는데 말이 둘 다 영어라서 어려워서 니들이 헷갈릴 거란 말이야. 근데 패널 토의는 100분 토론을 생각을 하라고. 그리고 포럼은 공청회. 공청회. 시민들하고 막 되게 활발한 의견 교환을 한단 말이야. 알겠지? 그게 포럼이야. 자, 그래서 포럼에 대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토의자들이 자신의 의견을 발표한 뒤에 여기 청중과 직접 의견을 교환하며 여기 발표. 자, 밑에다가 쓰자. 활발한 의견 교환. 활발한 의견 교환. 활발한 의견 교환. 자, 그리고 자, 밑에 봐봐. 청중의 참여가 처음부터 적극적이라고 했지? 자, 여기 청중의 참여가 적극적이야. 적극적이라는 말도 별표. 핵발전소가 웬 말입니까? 막 이러면서 뭐 그 뭐지 방사능 그거 피폭되면 당신들이 책임질 겁니까? 막 이러면서 막 시민들이 막 흥분하고 막 그런 공무원들 쩔쩔매면서 그게 아니고요. 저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여론을 좀 파악을 하려고 공청회를 연 거예요. 시민 여러분들 진정하세요. 막 이렇게 하면서 얘들아 알겠지? 자, 그게 포럼이라는 거지. 자, 이제 선생님 여기까지 할 거야. 여기까지 할 건데 얘들아 이 시간에 너희들의 머릿속에 토의의 종류 세 가지 반드시 기억해야 돼. 원탁 토의, 패널 토의, 포럼. 알겠니? 자, 이거 빨리 지금 외워. 한 1분 정도 외워. 자, 세 개 외워봐. 내가 물어볼 거야. 자, 원탁 토의, 그 다음에 패널 토의, 그 다음에 포럼. 자, 그러니까 원탁 토의, 패널 토의는 네 글자지. 그치? 포럼은 두 글자지. 물론 포럼을 공개 토의라고 말해도 돼. 근데 포럼이란 말 더 많이 써. 자, 원탁 토의, 패널 토의, 포럼. 됐니? 자, 그러면 자, 눈 감아봐.
아, 가만히 있어.
눈.